외쳐왔고 전라도의 참담한 현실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무너진 것을 보면서 다시금 우리 전라도에 희망이 있는지 저도 의심이 될 때가 많이 있고, 이 교회가 많고 이렇게까지 전 세계 인구 대비 교회가 많은 군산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거의 9대1 이런 상황이 된 것은 세계 유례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는 사실 민주당에서 내란 종식을 위해서 무슨 투표하자고 이런 현수막을 걸었을 때, 아, 정말 이건 아닌데, 이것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옴석달석 못하게 하고
풀, 전초, 곡물 좋아하고.
이렇게 참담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짐승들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토끼들이구나 너희들. 네.
이렇게 해서 아니 미로면 여러 개. 여기 있어, 여기.
이 지리산에
먹었다. 방금 전에 먹었다. 먹었어? 그러니까 입에 넣어줘야 되나 봐요, 애들은. 어머.
참 하나님, 우리 자유 대한민국
이렇게 뭐 먹나 보고 가야겠다. 나 여기
이번 선거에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고 또 이런 가운데서 사무실 정리를 하고 있는 터에 우리 또 목사님들이 너무 힘들다고 다들 우리 같이 한번 바람 쐬러 가자고 그래서 잠깐 이 가까운 거리에 지리산으로 우리가 와 있습니다.
응, 그쪽 가봐. 들어가. 어.
하나님, 우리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아버지, 아무튼 하나님 손에 모든 것이 이제 넘어갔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종교다원주의를 회개하고 코로나 전국대 예배를 다 놓아버렸던 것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함하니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저는 한 15년, 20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가 종교다원주의를 회개하지 않으면 지구상에 유일하게 남북이 왕래할 수 없는 분단의 국가 북한을 들어서서 우리 대한민국을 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현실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살 길을 찾아야 되고 이렇게까지 힘들고 이렇게까지
너무 신나지? 여기서는 엄마랑 누나랑 이모 말 잘 들어야 돼.
아, 참. 하나님, 여기서는 구례입니다. 구례. 구례 정리를 지금 한 이틀 동안 하고 지치고 이런 가운데서 우리 목사님들이 위로해 주시겠다고, 또 우리 목사님들도 나름대로 참 애국 목사님들이다 보니까 힘이 들어서 잠깐 바람 쐬자고 그래서 잠깐 김문수 후보께서 당선이 됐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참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그래도 작은아마 소망을 가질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저들이 하는 것을 보면서 이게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이제 국회에서 법이 통과돼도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국무위원들이 아직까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임명한 장관들로 돼 있습니다. 차관들로. 그런데 지금 저들이 국무총리나 다 이렇게 국정원장이나 장관들을 내정을 했지만은 아직까지 청문회를 법적으로 걸쳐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어서 국무회의에서 이분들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그 억울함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품고 이번에 반드시 국회에서 이런 악법이나 잘못된 법들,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역행하고 무너뜨리는 이런 악법을 설령 통과시켜서 국무회의로 오게 되면 우리 국무위원들은 모두가 다 거부권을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회유를 당할 수도 있고 줄을 설 수도 있고 또 일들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오직 자유 대한민국을 생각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런 일도 없고 당신은 연금 받아가면서 편안하게 노후를 지낼 수도 있었지만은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누군가가 해야 된다면 내가 일을 하겠다고 했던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자기들의 안위와 또 자기들의 어떤 앞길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그냥 오는 거 눈치 보다가 법에는 반대를 표시해서 통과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범죄자들은 반드시 재판 속에서 처벌을 받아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법치가 살아있음을 보여줘서 우리 젊은이들 모두가 다 우리 대한민국 약자나 또 뭐 강한 자든 있는 자든 없는 자든 모두가 다 공평하다는 것을 만천하에 알리고 또 우리 모두가 그렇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 대한민국 아직까지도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번 기회에 정말 바르게 서서 회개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회개하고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서 사는 길을 찾고, 그리고 국무위원들이 아직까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임명한 국무위원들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정말 위하는 마음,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절대로 거기에 동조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한 부정선거 이런 의혹들, 이런 것들을 철저히 파헤쳐서 우리가 이제 더욱 우리 대한민국을 굳건히 세워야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보면 이 대한민국 우리가 힘만 모으면, 우리가 하나가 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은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생각하면서 일어섭시다. 우리 전라도에도 애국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전화와서 하시는 말씀이 식사도 지금까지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야 일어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참 이런 거 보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휴, 주, 아버지. 여러분, 우리 절대로 좌절하지 맙시다. 위기는 바로 또 다른 기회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기회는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전 세계 인구 대비 가장 선교사님을 많이 파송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이 결단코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세계적인 이상과 우리 대한민국 혼란이 있어서 지금 많은 경제도 지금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지 정말 암담한 이런 지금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다시금 우리 일어섭시다.
우리 그 전라도에 이번에 이 상황을 보니까 거의 9대1, 심지어 8대1 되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몰표가 나온 지역은 우리 지구상의 자유민주국가에서 집권여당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참담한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저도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라도 깨어나면 정말 역사가 일어날 텐데 깨어나지 못하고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 이 모습을 보면서 참 힘듭니다. 여러분, 우리 애국자 여러분, 정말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의 눈물, 여러분들의 희생, 여러분들의 대한민국을 절절히 사랑하는 마음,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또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운동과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속에서 먹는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지만은 어떻게 이 지경까지 오게 됐는지 생각하면 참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맙시다. 절망하지 맙시다. 이제 안 된다고 하지 맙시다. 우리는 뭔가를 해야 될 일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이라면 조금 우리가 희생을 하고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한번 우리가 반드시 일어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선거가 3일 날 마치고 4일, 5일 계속해서 사무실 정리하고 치우고 정말 고되고 힘들었지만은 이제 오늘 목사님분들이, 우리 애국 목사님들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애국 목사님들이 다들 힘들어하고 그래서 잠깐 오 목사님 좀 바람 좀 쐬자고 연락이 와서 갑자기 저도 일상을 뒤로 하고 잠깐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참 하여간에 고맙습니다. 잠깐이나마 짬을 내서 지금 그 스카이런이라고 지리산에 있는데 지금 그걸 타고 다른 분들이 지금 간 사이에 제가 잠깐 이렇게 방송을 한번 찍어 봅니다. 우리 반드시 우리 화이팅 합시다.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예, 정말 오지성 TV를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하여간 이 전라도 쪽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온 힘을 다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참담한 상황이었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방송을 이제 이것으로 좀 마치고 정식으로 이제 한번 제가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